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제주도로 떠나는 날입니다. 다람이가 삼십오 분까지 픽업을 오기로 해서 지금 바로 <laughs> 내려가야 됩니다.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걱정이에요. 공항에서 한번 <laughs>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가보자고.
가보자고. 아홉 시 버스인데 지금 여덟 시 오십일 분. 이런 거 찍어줘야지.
어, 찍어줘야지.
<laughs> 급박함.
급박함.
여러분, 차를 보내고 수붕이를 타고 가고 있어요.
예!
저 버스, 아니 지금 저 버스가 우리가 탔어야 될 버스인 것 같아요. 아홉 시 맞지?
빨리 저거 따라잡아! 저거 따라잡아!
아홉 시 칠십오 분인데 쟤, 쟤 맞다.
아, 잘 가요.
안녕. 다리가 길어서 뛰어가야 돼. 오. 오.
이.
맛있겠다.
너무 좋잖아.
음.
네, 감사합니다. 검직스럽잖아요. 언니, 계란 슬라이스 주는 거 처음 봤어.
그렇네.
언니, 딱 잘랐어.
딱 잘했어. 모자라면 더 넣어.
아니,
이만 삼천 원 맞죠?
저 아직 깐.
지연아, 깻잎 맛 나.
어, 나? 언니 끈 싫어해?
아니, 좋아해.
나도. 아니, 언니가 고춧가루 넣는다고?
음.
신기하다.
음. 입이 좀 가려가지고요.
아, 아, 아. 음, 이거 많이 주는
모퉁이옷장.
언니가 안 사잖아. 나만 할 수 없어. 저 올릴까요?
네, 잘 어울립니다요. 또 있고요. 아, 나 지금
언니 이거 어때요? <laughs> 추천할게. 연말 파티룩으로. 언니 안 사도 돼.
안 사도 돼. 안 사도 돼. 제주도 분이신가요? 아니, 우와, 여기도 이쁘다.
어, 예쁜, 예쁜 거리가 많다, 맞지?
어, 아니, 여기도 이쁘다.
클래식 문구상. 연필 냄새나. 맞아, 귀여워, 맞지?
야광이래. 예쁜 게 너무 많아.
음, 가까울 수 있게. 연필 깎게 칠만 원.
밤잼. 밤잼.
그 짐이 찾아온 새우리 너무 추워요. 어, 새우리에서 김밥을 사고 이제 오늘 일정은 다 마쳤고 마지막 일정을 하러 갑니다. 소길별하로 갈 거예요. <laughs> 열심히 정비 중인 수연이. 키링. 키링. 아,
Merry Christmas. May you
나도. 떡새우가 뭐 벌써 익은 것처럼 진하게 나오네.
지금 너무 좋아. 뭔가 다 봤지?
썬칩.
어, 사진 좋아.
큰 썬칩.
응, 좋아.
끝.
아, 바꿔도 돼요?
아까
정리분 없으세요? 네.
우리의 숙소가 눈앞에 있습니다. 다른 집도 있어. 오늘 하루 고생한 아방이. 아, 캐리어?
응.
오케이.
큰 짐부터.
오케이.
응,
아.
응, 맞아? 아니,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는 회사 콘도 일 박 삼만 원짜리입니다.
언니, 발 시려. 언니, 내일 view가 미치겠어.
응.
어, 죄송해요, 언니.
바다 맞아?
바다가 아니야? 바다 쪽이라 했잖아. 완전 바다는 아니네.
이 새우리 김밥으로 일단 배를 일 차로 채우고 교촌치킨을 먹으러 가보겠어요.
제육볶음만.
저 먼저 먹어볼게요.
어, 먹어, 먹어, 먹어. 난 상관없어. 아, 일단 나 언니! 삼천 원 쿠폰이야, 심지어.
어디서 찬바람이 이렇게 들어와?
아이씨.
수연아, 이거 일단 한 입 먹어봐.
아니야, 언니 먹어봐.
음.
나 좀 더 먹을래. 맛이 어때, 언니?
매워.
어? 맵다고? 음. 아니, 그거 알아? 이천구백 원만 할인돼.
왜?
삼천 원이 최대였어. 삼천 원까지 해준다는 게 아니라 삼천 원이 최대야.
아, 십 퍼센트.
어, 십 퍼센트네. 이천구백 원 아껴보겠습니다.
십 퍼센트면은 우리가 이만 삼천 원 한 마리 시키면 이천삼백 원이 할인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그건 천오백 원이 최대라고.
천오백 원.
<laughs> 얘 꼼수를 썼어. 요, 요 사람들이 꼼수를 썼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, 언니? 그러니까 먹어. 인생 뭐 있어, 먹어. 진짜 해요? 해요?
치즈볼 빼자 그러면 그냥.
뭔 소리야?
근데 치즈볼. 그리고 아까 남은 탕수육입니다. 몇 시 만에 우리 저녁 먹는 거야? <gasps> 여덟 시 십 분 만에 먹는 저녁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수연이 아까 산 가디건.
나 춥다.
추워.
숙소 들어왔어? 어때, 언니?
맛있어.
진짜?
응. 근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이렇게 먹고 끝인가? 아닌 것 같은데.
언니 먹는 그 이거 다 먹어야 되는데? 하면 쪽 나올 텐데.
아.
이게 언니 근데 좀 무서운 거 들어놨더라 언니가. 뭐 너무 쪽쪽거리면서 먹나?
응? 다시 처음부터.
이렇게 있으면 이렇게.
아, 어. 굿모닝. 알 수 없는 일출봉. 오늘은 제주도 둘째 날이고 이제 브런치를 먹으러 나가볼 거예요. 우와, 예쁘다. 수연이가 맛있는 걸로 골라줍니다.
언니 내 걸로 찍었었어. 어, 미안.
음, 맛있겠다. 아이고, 숨었어. 나도 찾아, 찾아서 먹어.
뚝배기.
해봐서 없어지는데.
맛있게 브런치를 배로 채우고 귤을 따러 가고 있습니다.
저희 이렇게 이렇게 한 개 한 개씩.
하나하나씩이요?
많이 따갑시다. 아, 많이 못 따네, 맞네. <laughs> 여기 귤 많다. 귤을 따볼게요. 이렇게 한번 자르고, 오, 나 잘 딴 것 같아. 먹어볼게. 어, 그렇게 달려있으니까 예쁘다, 맞. 귤 벌써 많이 땄다. 열심히 귤을 따고 이제 오설록 티 뮤지엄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어마무시한 차 종류. 너무 맛있다.
언니가 찍었던 사진에 검토해볼까? 언니.
오늘 라스트 코스 카멜리아힐. 사전 예매 티켓 발견 앞으로 가야 되네.
어.
어? 다섯 시까지 입장 마감인데 잘 맞춰왔어. 두 개는 매출 중이야 뭐야?
몰라. 네이버 지식 언니가 올리기 전에 한번 물어봐.
<laughs> 주라기 소리 같아. 주차하고 흑돼지 먹으러 가고 있어요.
그러니까 맛있어? 나는 이래.
드디어 숙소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도 가득 찬 <laughs> 수연이의 캐리어 내일 과연 잘 갈 수 있을지. 어휴, 한가득이야.
여기 더 있어. <laughs> 여기도요. 언니 도와줘.
부서지는 거 아닌가 보다.
잠깐 잠깐 잠깐만. 또 바퀴 고장나는 거 아니야 나?
바퀴가 아니고 안 잡혀? 잠시만.
왜 왔어 때문에.
웨하스가 문제가 아니고.
어, 됐다. 아, 어. 와, 오빠가 이거 너무 큰 거 아니냐 했는데.
우와.
갈치조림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.
천백삼십이 번.
잘도식당 도착.
날 찍는 거였니? 이렇게. 밥도둑 아니냐고. 빨리 오길 잘했어. 맞지 언니? 어, 뭐라는 거야? 그 정도면 맹물 아니냐며. 맛있어. 나 갈치조림 좋아하거든 언니. 이렇게 사사.
이제 차 반납하고 갑니다.
오케이. 자, 이건 일단 합격. 자, 세워야 돼, 눕혀야 돼.
세, 세워, 세우면 될 것 같은데. 똑같아. 아, 삼 킬로미터밖에 안 나갔네. 생각보다 그래도.